여러분, 한 선수가 자신의 마지막 인사를 남기고 조용히 팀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그 이별의 말 한마디가 서울 팬들의 마음을 울리고 있는데요. 둑스는 한국에 처음 왔을 때부터 자신을 따뜻하게 맞아준 팬들을 평생 잊지 못할 것이라고 말하며 작별 인사를 전했습니다. 루마니아 일부 리그 득점왕 출신으로 큰 기대를 받고 K리그에 입성했지만 시즌 초반의 부상, 늦은 합류, 팀 전술 적응까지 여러 변수가 겹치며 그는 꾸준한 출전 시간을 확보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는데요. 삼십이 경기에서 사 골이라는 기록만 놓고 보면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는 평가도 있지만 파도 같은 시간이었다라고 표현하며 스스로도 많은 고민과 배움을 담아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그는 K리그의 빠른 템포와 선수들의 운동 능력에 깊은 충격을 받았다고 솔직하게 말하며 유럽과 중동을 경험했던 자신에게도 한국 축구는 새로운 도전이었다고 전했는데요. 한국 생활 역시 예상보다 훨씬 따뜻했다고 이야기하면서 매일 새로운 문화를 배우는 시간이 즐거웠고 서울이라는 도시가 준 경험은 앞으로 그의 인생에 오래 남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시즌 중 팬들 사이에서 논란이 되었던 김기동 감독의 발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자 그는 불편함을 드러내기보다 오히려 존중을 선택했는데요. 한국어를 잘 알지 못했던 상황에서 언론의 제목만 보고 감정적으로 반응할 수도 있었지만 그는 감독과 대화를 이어가며 선수로서 해야 할 역할을 묵묵히 받아들였다고 밝혔습니다. 기성용의 이적, 경기장에서 터졌던 야유 등 팀 내부 갈등이 있었던 순간도 그는 유럽에서도 흔한 일이라며 담담하게 받아들였죠. 축구라는 스포츠 자체가 그만큼 복잡하고 감정적인 세계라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둑스의 서울 생활을 어떻게 기억하시나요?